드디어 이 가민 시계를 샀어요. 가민 워치를 샀는데 이거를 가민 워치 너무 갖고 싶은데 비싸니까 블랙 프라이데이까지 기다렸거든요. 그래서 결국 오더를 했는데 Thanksgiving 추수감사절 바로 다음날 코비드가 걸려버려가지고 이거를 2주 동안 거의 못 쓴 거예요. 그렇게 기다렸는데. 근데 그냥 이걸 정말 오자마자 차고 나가서 달리고 싶었던 건데 못 나가니까 그래도 그냥 팔에 차고 있었는데 이게 저한테 이 워치가 저한테 운동하세요라고 메시지를 보내는 거예요. 와, 그때는 너무 속이 상해서 정말 시계한테 말을 하고 싶었어요. 야, 내가 안 뛰고 싶어서 안 뛰는 게 아니야. 내 운동을 안 하고 싶어서 안 하는 게 아니야. 진짜 못해 지금. 너무 아파. 그렇게 말을 하고 싶을 정도로 와, 정신이 완전히 너무 힘들었어요. 지금 4월달에 10마일 뛰려고 신청해 놨는데 지금 다시 조금씩 조금씩 시작을 해야 되니까 오늘도 아침에 운동하는데.